안녕하세요. 오늘은 CES 2024에 기대되는 혁신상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7개를 정리해서 i뉴스24에 올렸었는데요. 일단은 핵심 키워드는 이런 키워드가 있는 거죠. 이런 키워드가 있는데, 그리고 이제 혁신상에서 보면 어떤 부분이 좀 보이냐면 푸드 테크가 있고요. 특히 이제 푸드 tech, food를 만드는 부분도 있지만 로봇하고 같이 하는 부분들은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뷰티 테크에도 업체들이 상당히 많이 참석을 했습니다. 뭐 전통적인 아모레퍼시픽도 있고 로레알도 있고요. 뭐 스와로프스키도 있고 여러 업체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반려동물 기술은 점점 더 증가하는 것 같고요. 지금 기사에도 소개한 것처럼 반려동물과 놀아주는 로봇, 이런 로봇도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자동화와 합쳐지는 부분들, 이런 부분도 좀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accessibility는 이제 접근성 분야죠. 그래서 장애인분들이나 노인분들을 위한, 여기서 이제 신조어도 하나 나오는 gerontech라고 하는 노년 세대를 위한 신기술도 나오는데 그런 부분도 좀 있고요. 그 다음에 agtech 부분들, 예, 농업 기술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또 보이는 부분도 주요 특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핵심 키워드들하고 이제 혁신상에서 보이는 키워드들을 묶어서 어떤 제품이 있는지 잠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만드로인데요. 아마 알고 계신 분들 많을 거예요. 아마 2015년부터 만드로에서 이제 뭐 아두이노를 가지고 오픈소스로 의수를 제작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부분손 절단 장애인용 로봇 손가락 의수로 이제 혁신상을 수상을 했고요. Accessibility and Aging Tech 부분에서 혁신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만드로였고요. 우리나라 업체고. 당연히 인도의 로봇 업체인데요. 오로라고 한 로봇이고요. 오그맨 로보틱스인데 재미난 로봇을 들고 왔어요. 이제 반려동물을 케어해주는 로봇이거든요. 지금 이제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로봇의 크기 상당히 큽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반려동물용 로봇이 이제 뭐 크기가 작았고요. 그 다음에 뭐 먹이를 놔준다든가 이런 부분들이 좀 있었는데 그 크기를 키우고 반려동물을 추적해서 카메라나 동영상을 촬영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공을 던져서 반려동물과 놀아주기도 하고 이런 부분이고요. 가격이 조금 비싼 것 같긴 해요. 기존에 이제 크기가 작았고 이제 가격이 상당히 낮았는데 지금 이제 뭐 한 800불 정도 예약 구매고요. 올 4월부터 이제 배송을 시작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제 반려동물과 놀아주는 수준까지 로봇이 올라왔다. 뭐 이런 부분이 하나 있을 것 같고요. 네, 우리나라 업체인데요. 미드바로. 저도 처음 봤는데, 그 동영상이나 이제 기사를 좀 찾아보니 상당히 재미있더라고요. 이제 농업 관련 부분이고요. 이제 물 부족, 그러니까 사막 환경에서 어떻게 식량을 생산할 것인가, 이런 목표가 있고요. 크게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뭐냐면 이제 공기 주입형으로 이제 뭐 프레임을 만드는 부분들, 이런 부분이 있고요. 공기 주입형이니까 당연히 이제 부피가 작아지겠죠. 거기에 공기를 주입해서 프레임을 만드는 부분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물을 주게 되면은 뭐 이제 잘못하면 물이 고여서 뭐 썩을 수도 있고 이런 부분도 있을 수가 있죠. 근데 여기서 이제 미드바르가 하는 방법은 뭐냐면 뿌리에다가 보시는 것처럼 사진을 보시면 뿌리에다가 분무를 하는 거죠. 분무기로 분무하도록 뿌리면 물 사용량을 크게 줄일 수 있다. 이런 얘기고, 그래서 기존 농법 대비 한 99% 감소시킬 수 있다. 그 다음에 기존 스마트팜 대비해서 뭐 90% 정도 감소할 수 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밌는 부분은 이제 실제로 이제 사막 환경에서 어느 정도 이제 그 검증을 끝냈고, 그래서 중동의 UAE에서 기술 검증을 완료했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최근에 이제 뭐 UAE나 이제 사우디 같은 그 중동 이제 사막 수출 이런 게 화제가 되고 있는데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고 혁신상이었고요. 네, 모비는 이제 우리나라 업체입니다. 지금 사진이 제가 이제 작년 4월에 WIS에서 찍었던 영상에서 이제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장애물을 극복하는 자율주행 로봇이라고 되어 있고요. 지금 보면 이제 특수 바퀴로 이제 접을 수 있는, 접히는 바퀴인 거죠. 그래서 계단을 올라갑니다. 계단 올라가고요. 계단 올라가는데 이제 자체 개발 휠 시스템으로 계단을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적재함은 이제 몸체는 지면과 수평을 유지해줘서 여기에 들어있는 이제 요리나 식품들 이런 거에 배송이 가능하도록 한 거죠. 예, 많이 화제가 됐던 업체인데 이번에 혁신상을 수상했습니다. 네, 로웍, 이제 캐나다의 SJW 로보틱스, 로웍이랑 웍이라고 하는 부분들, 우리가 이제 볶음 만드는 뭐 이런 부분들 있죠. 그래서 주로 이제 볶음밥을 만드는 것 같아요. 볶음밥을 만드는 것 같고요. 2021년에 이제 시제품을 출시해서 현재는 약 최대 한 60인분의 식사 준비가 가능하도록 성능을 개선했다고 그러고요. 그러니까 쭉 내려와서 쭉 볼겠죠. 그 다음에 이제 특징이 뭐가 있냐면 이제 바퀴를 탑재해서 이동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부분 뭐냐면 이제 자율주행 주방 로봇, 자율주행 식품 제조 로봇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푸드테크 하나의 이제 특징이 좀 되고 있다. 이런 부분일 것 같고요. 네, 마찬가지로 이제 푸드테크 부분입니다. 여기서 이제 세비 스마트 쿠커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특이하게 이제 저온에서 빠르게 음식을 조리가 가능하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제 기사만 가지고는 어떤 내용이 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이제 가서 좀 확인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네, 확인하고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부분은 뭐냐면 이제 40% 더 이제 많은 영양분을 유지할 수 있다. 아무래도 뭐 이제 저온으로 만들다 보니까 영양분이 유지될 수 있다. 이런 부분이고, 저염 요리가 가능하다. 그다음에 에너지도 한 90% 가량 이제 절약이 가능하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Home Appliances 부분에서 이제 최고 혁신상을 수상했습니다.
네, 벌시스인데요. 네, 작년에 최고 혁신상을 받았어요. 사실 뭐 이제 그 생성형 AI 분야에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벌시스를 이제 기사에 넣었던 거는 아무래도 이제 한류 파워나 이런 부분이 좀 있어서 넣었고요. 벌시스는 지금 CES 2022, 2023, 2024까지 혁신상을 3년 연속 수상했고 작년엔 최고 혁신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제 받은 부분을 보면 뭐 메타버스 상에서 유저가 이제 비트에 맞춰 화면을 터치하면 거기에 알맞는 뮤직비디오가 완성되는 이런 부분들 좀 얘기를 하고 있고요. 생성형 AI 기반으로 음악이나 뮤직비디오에 쓰는 부분들 이런 게 하나 특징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제 벌시스가 이제 SM 엔터테인먼트하고 이제 네이버 제페토에서 에스파월드를 11월 17일부터 작년 11월 17일부터 이제 구축해서 운영하고 있다. 이렇게 좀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작년에 많이 소개해드렸던 GK보팅입니다. 지크립토고요. 교수님 두 분이 이제 창업을 했고요. 그래서 블록체인 기반의 이제 프라이버시를 보장하는 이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투표를 하면 투표 시스템이고요. 투명한 투표 시스템이고 투표를 하면 투표자하고 그 다음에 관리자만 내가 뭘 투표했는지 볼 수가 있는 거죠. 블록체인을 위해서 그걸 보장을 해주고요. 그래서 작년 CES 2023에서 상당히 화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개막식에 뭐 세상을 바꿀 3대 기술 이렇게 소개되기도 했고 CES에서 그리고 실제로 이제 뭐 여러 나라 각국 정부에서도 전화가 오고 그 다음에 뭐 아이돌 프로그램에서도 뭐 투표를 했는데 문제가 될 만한 이런 부분에서는 이제 다 전화가 왔다고 그러고요. 상당히 화제가 된 업체고 올해도 이제 최고 혁신상을 받았고 2년 연속이죠. 올해 받은 건 뭐냐면 작년에는 온라인이었는데 올해 이제 오프라인 투표에 활용 가능하도록 확장을 해서 최고 혁신상을 받았습니다. 상당히 기대되는 업체고요. 우리나라 선거에도 이제 쓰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C랩의 이제 스타트업으로 나온 부분이요. 최고 혁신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생성형 AI를 위해서 온라인 쇼핑몰 페이지를 구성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closed beta 운영 중이고 뭐 일부에서 이제 대상 선제공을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AI 부분에서 이제 최고 혁신상을 수상한 제품입니다. 네, 요 부분도 상당히 좀 재밌었는데 이제 Human Security for All 부분이고요. 그래서 폐전기 자동차 배터리를 분해한 로봇이에요. 잠깐 그 유튜브 영상에서 이제 사진을 좀 가져왔는데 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폐배터리를 자동으로 분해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일일 한 최대 5개까지의 전기차 배터리를 분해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안전성을 높이면서 안전하게 폐배터리를 분해해서 또 소재들을 추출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이제 특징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3월에 출시 예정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EV 차지 부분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떤 거냐면 이제 우리가 기존의 어떤 공중전화 이런 부분들을 바꾸는 거죠. 그래서 도로변에 이제 기존 통신망에서 캐비닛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공중전화를 막 바꿔가는 부분들 이고요. 그래서 지금 작년 7월부터 2년간 이제 파일럿 프로젝트를 진행하는데 영국 내 한 9만 개 정도의 캐비닛이 있는데 한 6만 개 정도를 전환할 예정이라고 그러고요. 그럼 지금 이제 그 4만 5천 대밖에 충전기가 없는데 그 부분을 확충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북아일랜드부터 시작해서 영국 전역으로 이제 확대 중이다. 이렇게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 기사가 많지는 않은데 혁신상을 받았습니다. 국내에도 이제 비슷한 케이스들이 있어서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뷰티 테크죠. 아모레퍼시픽이 이제 매년 뷰티 테크에서 혁신상을 수상하고 있는데요. 네, 5년 연속 혁신상을 수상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하나의 기기로 진단도 하고 그 다음에 메이크업, 화장도 가능한 부분이죠. 그래서 먼저 이제 이 캡을 씌운 상태에서 진단을 하고 입술의 뭐 수분 상태를 감지하고 그걸 바탕으로 이제 그 메이크업도 하고 케어도 하는 이런 솔루션이고, 그래서 진단과 케어, 메이크업을 합쳤다. 이런 게 하나의 좀 특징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어떤 게 나올지 상당히 좀 기대가 되는데 이제 모트렉스고요. 모트렉스는 이제 자동차 부품 회사고 주로 이제 인포테인먼트 쪽을 많이 만들고 있는 업체입니다. 그래서 자율주행 차량에서 VR과 AR을 결합해서 확장현실을 어떻게 즐길 것인가 이런 부분을 얘기를 하고 있고요. 요 in-vehicle entertainment 부분에서 혁신상을 수상했습니다. 이게 올해 이제 특징이 뭐가 있냐면 차량 디스플레이, 즉 자율주행차로 바뀌면서 점점 더 생활 공간으로 변해가는데 그 생활 공간에서 어떻게 멀티미디어를 즐길 것인가, 특히 이제 디스플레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관련된 제품으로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상당히 궁금한데요. 프랑스의 이제 마이크로 배터리 제조사라고 그러고요. 지속 가능성 에코디한 스마트 에너지 부문에서 최고 혁신상을 수상했습니다. 이게 충전형 전고체 배터리거든요. 근데 배터리가 아주 작고요. 아주 작아서 뭐 독성 물질이나 중금속이 없어서 기존의 이제 단추 전지를 대체 가능하고 상당히 크기를 줄여서 이제 IoT 사물 인터넷 쪽에 상당히 많이 쓸 수 있을 거다라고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격은 잘 안 나와 있긴 한데 뭐 이제 전시회 가서 우리가 좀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매년 화제가 되는 존디어입니다. 이제 5년째 연속 수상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번에 혁신상을 받은 부분은 이제 농업용 클라우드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의 넓은 땅에 뭐 자율주행으로 이제 트랙터가 막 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GPS가 필요하니까 정밀 GPS도 이제 존디어가 개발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데이터를 저장을 해볼까? 그래서 농업용 클라우드 플랫폼에 저장을 좀 하고 데이터도 저장하고 작업 계획도 수립하고 품질도 모니터링하고 그다음에 나만의 농법을 뭐 공유하고 등록하고 이런 부분까지 가 있습니다. 이제 데이터가 중요하고 클라우드가 중요하다. 이런 면 한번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매년 화제가 되고 있는 존디어고요. Sound to Energy인데요. 네, 주변에 소음이 나오면 소리를 갖다가 에너지로 변환하겠다는 얘기고요. 그래서 음파로 인한 진동을 이제 전기 에너지로 변환한다. 근데 이런 제품들은 실제로 이제 얼마나 이제 그 전력이 나오는지 봐야 되긴 하는데 최대 이제 5V 전압을 사용 가능하다. 이렇게 좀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뭐 풍력 터빈이라든가 이런 소음을 전기 에너지로 변환 가능하다. 소음을 전기로 변환 가능한 이런 부분으로 혁신상을 받았습니다. 네, 우리나라 스타트업인데 상당히 궁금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앞에 이제 미드바르가 사막에서 농업을 할 수 있도록 만들었으면 이 솔라리노는 지금 뭘 하고 있냐면 태양열을 이용해서 이제 해수를 담수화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사막에서 뭐 해수를 담수화해서 미드바르랑 같이 해가지고 뭐 농업을 해도 될 것 같고요. 태양열만으로 이제 하루에 한 3에서 5리터 정도 담수 확보가 가능하다고 그러고요. 그래서 뭐 물 부족 저개발 국가의 식수 원조 사업이나 뭐 재해 난민 구조 사업 이런 데 좀 쓰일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예, 상당히 궁금합니다. 한번 가서 찾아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나라 업체고요. 이끼, 예, 살아있는 이끼로 공기 정화 및 가습기를 만들어서 혁신상을 받았습니다. 최근에 이제 크라우드 펀딩에서 모금액 한 7억 3천만 원 정도 모금을 성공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작은 스마트링이고요. 스마트링에서 뭐 광혈류, 온도, 가속도, 그래서 뭐 수면 퀄리티라든가 스트레스, 혈압, 체온 등을 측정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최근에 어떤 이 스마트링이 점점 작아지면서 스마트워치를 대체할 수 있는 정도로 이제 가고 있는 트렌드를 이제 요 센바이오시스의 벨리아라는 제품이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가우디오랩이고요. 이제 AI 오디오 전문 기업입니다. 뭐 기술이나 특허를 많이 가지고 있는 기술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업체고요. 그래서 우리가 뭐 이제 소음을 갖다가 제거하는 부분도 좀 있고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여러 명이 대화할 때 개인별 음성 추출이나 뭐 메타버스 같은 데도 좀 도움이 되고, 음성 전용 AI 기술로 혁신상을 받았습니다. 네, 일본 업체인데요. 이제 궁금한 부분이 좀 있습니다. 이제 최근에 어떤 스마트홈 분야에서 어떤 부분이 이슈가 좀 되냐면 뜨거울 때 가려주기도 하고요. 또는 이제 뜨거울 때 그 태양열을 이용해서 발전하기도 하고 이런 부분들의 에너지 부분이 좀 이슈가 되고 있는데 하나의 트렌드가 되는데 물론 이제 가격하고 전력을 얼마나 생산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부분이 중요하죠. 지금 이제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부분은 뭐냐면 일반 창문처럼 이제 설치한 다음에 이제 에너지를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으로 이제 최고 혁신상을 좀 받았고요. 유리 두 장 사이에 이제 나노 물질을 넣어서 효과적으로 빛을 전기로 변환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시회 가서 한번 우리가 이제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주요 이제 CES 트렌드하고 이제 혁신상에서 나오는 부분들을 한번 우리가 한번 봤고요. 전시회에서 좀 보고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뭐 정보가 또 파악이 되시면 저한테도 알려주시면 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